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캠핑장 도착했는데요. 어, 여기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여기 전부 다 잣나무 숲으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그늘도 되게 많아요. 여기 맨 위보다는 이쪽 아래가 조금 더 그늘도 많고 더 숲에 둘러싸여 있는 느낌이어서 이쪽에 지금 자리를 잡을까 생각 중입니다. 여기. 텐트를 먼저 칩니다.
오늘도 비달리도 가지고 나왔어요.
숲에는 약간 비달리도 텐트가 어울리는 것 같아서 비달리도 텐트를 선택을 했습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제대로 숙지를 안 하고 와서 고생을 했던 이너 텐트 있잖아요. 거기에 보면 이렇게 버클만 따로 분리를 할 수 있게끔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는 리뉴얼된 버전이 아니라 구형 버전이잖아요. 그래서 요것만 따로 여기에 먼저 걸어두고 그 다음에 이 Y자 폴대를 체결을 해야 나중에 이너 텐트를 설치할 때 편리하더라고요. 아직도 이거를 꼽는 걸 버둥대는 대학 남편.
여기서 힘을 좀 많이 줘야 돼.
아니 이제 느슨해져서 잘 되는데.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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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되게 잘 됐다.
여보 팔 운동 좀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여름에는 모기장이 꼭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진짜 할머니 집 가서 어렸을 때 모기장 젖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되게 포근하고 좋아요. 아이씨. 또 빠졌어. 어디 빠졌지?
아, 나 진짜 미치겠다.
그럼 또 다 다시 빼야 되는데. 이게 또 빠졌어요. 이게. 아,
아이고, 끼울 때 잘 보고 끼웠어야지.
처음부터 다시 다 해야 되는데. 이거 다시 하려면 이거 다시 다 빼고 신형으로 바꾸고 싶다, 진짜.
신형을 달라, 신형을 달라.
아, 근데 내가 그, 그 전화 한번 해봤거든요. 혹시 폴대만 따로 구입할 수 없냐고 물어봤었는데 지금 구입이 어렵대. 물량이 없대요.
아, 그러면 구입이 안 되면.
고장나면 어떡하냐? 그럼 에이에스는 어떻게 하냐? 에이에스 불량은 또 있대.
헐. 오랜만에 티제로 테이블을 챙겨왔습니다. 모기장 설치를 끝냈어요. 저희가 지난번에는 여기 앞에 스트레치 코드를 이용을 해가지고 <laughs> 설치를 했었잖아요. 근데 다시 동영상을 자세히 보니까 여기 부분은 팩으로 고정을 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라운드 시트를 깔지 않고 사용을 해도 되는데 저희는 그라운드 시트를 깔고 여기 이너 텐트만큼 접었어요. 아, 여러분 너무 습해요. 습해가지고 지금 그냥 막 땀이 줄줄줄 흘러. 아, 습도가 지금 팔십이 퍼센트예요. <laughs> 이거 다시 하느라고 엄청 지금 땀 많이 났어요.
진짜 진지하게 말씀드리는데 신형 폴대로 바꿔주세요. 진짜. 혹시 보고 계시면 안 보시겠지만
누가 볼까? 아, 여보 갖고 와, 선풍기. 아저씨, 혹시 아이스크림 장사 아저씨 아니세요?
아이스케이크 하나 사세요.
아이스 깨끼 하나만 주세요. 지금 너무 더워서 그러는데.
학생 이쁘니까 내가 일로 아이스크림 하나 줄게.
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자, 이거보다 이거보다 시원한 아이스크림 없어.
어! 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한잔 하시죠.
한잔 하시죠.
아,
아, 살겠다.
생명수.
음. 아, 너무 덥습니다, 진짜. 땀이
또 남편은 저거 아까 하나 빠졌잖아요. <laughs> 혼자 짜증을 내고 난리 <laughs> 찍었어야 되는데.
오늘 씨씨 많이 했습니다. <laughs> 좁은 텐트 안에 들어가 있는데 후크 같은 게 잘 안 걸려요. 그럼 더워 죽겠는데 얼마나 짜증난지 알아, 진짜. 아시죠? <laughs> 그게 뭐
이 맛이지. <laughs> 내가 뭘 하면 어색해?
어색하지.
로봇 같아?
음, 음.
그럼 오빠가 해봐. 오빠 어떻게 할 건데? 만약에 맥주 광고가 들어왔어. 아, 조금만 여유 부리다가 이제 마무리하자. 이거 나 어디서 봤는데 안 부러지게 빼는 방법이 있대. 여기 가운데 두 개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빼면 된대. 짠!
제대로 한잔 하시죠.
제대로 한잔 하시죠.
<laughs>
아, 시원하다. 안 돼! 세팅을 다 했습니다. 요즘은 점점 짐을 조금씩 가져오니까 금방 끝나요.
근데 여름에는 정말로 간단하게 다니시는 게 좋아요.
치킨 간단하게 먹을 거예요.
음식도 간단하게.
<laughs> 여기도 우리 지난번처럼 이 모기장 안에 들어가 있을 때 이렇게 보이는 view가 너무 멋있을 것 같지 않아? 푸르푸르?
근데 타프를 안 치니까 가려지는 게 없으니까 숲이 더 잘 보이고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응, 응, 맞아.
근데 진짜 뭘 하지 않아도 그냥 보고 있는 게 너무 좋아요. 보고 있는 게.
짠! 아, 지금 낮잠꾸러기는 또 낮잠을 자고 있습니다. 저희는 캠핑 오면 거의 항상 남편 혼자 낮잠을 자고 저는 혼자, <laughs> 혼자만의 시간을 갖습니다. 전 낮잠은 잘 안 자요. 한 번 자면, 어, 움직였어. 한 번 자면 일어나기 싫거든요. 그래서 잘 안 자요. 엄청 잘 자네. 어! 어, 이래. 어! 잘 봐. 돌려. 소리가 났어? 오씨, 오씨, 깜짝이야. 봐봐, 없어져, 불이. 아, 뭐야?
잘 되네. 되게 스무스 부드럽게.
어, 짜증나. 왜 내가 할 때만 안 돼?
오늘도 뿔땡 바토닝 나이프를 챙겨왔습니다. 오늘도 고체 연료에 의존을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우리 거 토치는 도대체 언제 사용을 했는지 모르겠네요. 왜 산 거야? 저녁은 고등어를 숯불에다가 구워 먹을 거예요. 아 뜨거. 오. 오. 이렇게만 구워 먹으면 심심하니까 제가 집에서 양념을 만들어 왔어요. 고갈비를 해 먹을 겁니다. 으, 뜨거. 양념은 타니까 그냥 한 번만 살짝 구우면 될 것 같고, 고등어는 다 익었거든요. 그 양념만 살짝 익혀서 먹을게요. 이제 다 익었어. 음, 맛있는 냄새나. 미쳤다.
속 대박 시원해.
아, 진짜?
와, 어, 김 어디 있어?
아, 맞다. 짜잔. 숯불에다 구웠어요. 짠. 한잔 하시죠.
아, 시원해.
어우, 시원하다. 여보, 김에다 빨리 먹어봐. 어때?
맛있다.
님들 한 입 드세요. 많이 먹어.
어, 근데 진짜 맛있다. 김 한번 꼭 구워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여보, 안 짜?
음. 음.
저는 아까 너무 더워가지고 이거 숯 만드는 동안에 좀 씻고 왔어요. 딱 씻고 왔을 때 너무 개운했거든요. 근데 다시 또 여기 불 앞에 있으니까 <laughs> 더워.
그러니까 여름 캠핑이냐 겨울 캠핑이냐로 따지면 나도 겨울 캠핑도 좋긴 해.
겨울 캠핑 그리고 뭔가 낭만이 있는 게 많아.
근데 또 여름 캠핑은 또 계곡에서 더 시원하게.
계곡, 하, 요즘에 계곡 캠핑장 찾기 힘듭니다, 여러분. 다 예약이 아주 꽉꽉 차가지고 그나마 나무 그늘 있는 거 한 것도 진짜 이거 완전 우리는 win한 거야, win.
근데 진짜 여름 캠핑은 좀 많이 힘들어요.
많이 힘들어요.
짜-, 짜증, 불쾌지수도 많이 올라오고 짜증도 많이 나고, 그래서 짐은 최대한 간소화하시고요. 힘드시면 그냥 집에서 쉬세요. 에어컨, 시원한 에어컨.
시원한 에어컨 빵빵.
저희가 계곡이든 어디든 찾아다닐게요. <laughs>
오빠 이제 계곡 얘기했으니까 오빠는 진짜 어떻게 해서든 계곡은 한번 가야 돼.
제가 땅을 파더라도 어떻게 해서 한번 가겠습니다. 제가 계곡을 한번 시원하게 한번 가서 보여드릴 테니까 힘드시면 쉬시고 미뽕 캠핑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굿모닝입니다. 어제 이게 모기장만 쳐놓고 문은 안 닫고 그냥 잤어요. 너무 시원했어요. 한 잔의 여유, 차 한 잔의 여유.
제가 늦잠을 자서 밥을 못 먹을 것 같아요.
맨날 늦잠 자요, 캠핑 오면. 초반에 캠핑 막 시작할 때는 모르겠어. 나를 캠핑에 끌어들이려고 그랬는지 어쨌는지 설거지도 매일 하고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다 정리해놓고 그렇더니 요즘에는 안 일어나요. 내가 밖에서 <laughs> 정리하고 있어도 안 일어나.
아, 요즘 이렇게 잠이 잘 와, 캠핑만 오면. 그래도 여기는 퇴실 시간이 좀 여유 있어서 좋네.
응. 일요일 퇴실 시간이 두 시인 걸로 나는 알고 있거든. 리뷰를 봤을 때.
사장님도 되게 친절하세요.
음. 엄청 친절하시고 깔끔하게 정리도 잘 해두시고
난 너무 좋아.
음.
날씨가 더워져서 그런가 애매해. 뭐 장작이 이만큼씩 남으면 <laughs> 이거 집에 가져가자니 <laughs> 좀 그렇고, 그렇다고 놓고 가자니 좀 뭔가 아깝기도 하고, 또 아침에 피우자니 이것도 불 꺼지기를 기다려야 되고 너무 덥고
음. 음. 음, 맞아, 맞아. 음.
애매하네요. 이거 어떻게 처리하세요? 이 정도 남아있으면.
아, 가자, 가자. 나중에 또 이만큼 필요할 때가 있어.
집에 가야 하는데 이 시간이 너무 아쉬워요. 늘, 늘 아쉬운 것 같아요, 진짜.
맞아. 장작을 챙겨가야지. 여기 쓰레기통에다가 담아가겠습니다. 뚜껑 닫아놓으면 습기 차가지고 곰팡이 필 수도 있으니까 살짝 뚜껑 열어놔야 될 것 같아요. 아, 더워.
옷이 난 괜찮다.
<laughs> 옷이 들러붙고 난리가 났습니다.
전, 나는 안 그래. 뽀송뽀송해.
아, 덥네요. 철수를 다 마쳤고요.
되게 오랜만에 마음에 들고 조용하고 좋은 캠핑장 발견한 것 같아서 진짜 집에 가기가 좀 아쉬울 정도입니다.
네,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
즐겁고 안전한 캠핑 되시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어, 벌레다.
어디? 어디?
거기, 거기,
어디? 아니, 어디? 아, 말을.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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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있지?
어디, 어디, 어디? 아니, 안 보여.
좋아.